안녕하세요. 애나 테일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일본의 창조 신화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일본에는요, 코지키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라 시대 때 쓰여진 책인데요. 이 코지키에 소개된 일본 창조 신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지키는요, 일본 신화의 시작이자 일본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는요, 창조 신화가 없죠. 단군 신화가 있는데 무슨 소리냐고요? 단군 신화는 건국 신화이지 창조 신화가 아닙니다. 창조 신화는요, 그 땅이 어떻게 생겨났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말하죠. 그리스 신화도 그렇고요. 신화는 아니지만 구약의 창세기도 그렇죠. 다시 일본의 코지키로 들어가 볼까요? 일본의 코지키는요, 문학이기도 하지만 신화이기도 합니다. 일본에는요, 일본 서기와 코지키라는 두 역사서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그렇죠. 삼국유사가 있고요. 삼국사기가 있죠. 우리나라의 그 삼국사기처럼요, 일본 서기는요, 실제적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고 있고요. 코지키는 우리나라의 삼국유사처럼 일반 민간에게 전해져 오는 이야기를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요, 이 코지키와 일본 서기를 제작하면서 당시는 당나라, 중국이 당나라였는데요. 그 당나라를 비롯한 근처 근린 국가들에게 일본의 정체성과 역사성을 대세적으로 내세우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것은요, 일본의 탄생에 관한 일본 창조 신화인 이자나기와 이자나미의 일본 창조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코지키는 너무나 길어서요, 일본 천황계의 탄생까지 적고 있는데요. 저는 두 편으로 나누어서 코지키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 드릴 것은요, 창조 신화 쪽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이 코지키는요, 상, 중, 하 세 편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상은 신화에 관한 이야기인데 저는 오늘 신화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일본의 신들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일본 열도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일본인들의 기초적인 아이덴티티가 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신화의 면을 한번 볼게요. 코지키에는요, 수도 없이 많은 신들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전부 기억할 이름도 어렵고요. 전부 기억할 필요는 없고 8명 정도의 신에 대해서만 이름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일본에는요, 수도 없이 많은 신들이 살고 있다고 하죠. 요로즈노 카미라는 것은 수없이 많은 신이라는 뜻을 갖고 있기도 한데요. 이 일본의 그 많은 신들을 모시는 신사들은 하다못해요. 도둑놈을 모시는 신사도 있고요. 백정들을 모시는 신사도 있고 또 죽어나간 동물들을 모시는 신사도 있지요. 자, 이제부터 일본 천송강림 신화와 천지창조의 신화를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성서에도 써있죠. 태초에 혼돈이 있었다. 일본 신화도 그렇습니다. 처음에 혼돈이 있어요. 모든 창조 신화는 혼돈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과 저승이 있죠. 사실 저승은요, 창조된 이후에 살아있는 생명이 죽어서 가는 곳이니까 창조 이후에 생긴 곳이죠. 하늘 천계가 있고요. 천상의 천신들이 이자나기와 이자나미라는 두 한 여성과 남성신에게 너희 저 땅으로 내려가서 그 신들과 땅들을 만들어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 커플 신들이 탄생하게 되죠. 이자나기랑 이자나미는 우리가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하늘과 땅에 이어져 있던 기둥을 통해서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요, 지팡이로 이 혼돈을 이렇게 흔들어서 섬을 하나 만들어요. 이때 만들어진 섬은요, 아직 일본 땅이 아닙니다. 이때 섬은요, 확실하진 않지만 오키나와 근처에 있는 오노보로 섬과 오노보로지마라는 섬인데요. 지금도 그 섬이 어딘가에 있다고 말합니다. 어딘지 정확하게 지정할 수는 없다고 해요. 그러자 조그만 섬이 만들어지고요. 또 이 기둥에서 내려온 이 이자나기랑 이자나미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자, 우리가 지금부터 신과 땅들을 만들어 태어나게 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을 해야 되지? 글쎄 잘 모르겠네. 그랬더니 남신인 이자나기가 이렇게 말해요. 오, 나는 완벽한 존재인데 나한테 부족한 곳이 한 곳 있어. 그랬더니 이자나미가 나는 다 괜찮은데 부족한 곳이 한 곳 있어. 그러면 그 너의 부족한 곳에 나의 남는 곳을 곳으로 막아서 우리 신들과 땅들을 낳아볼까? 그러지 뭐. 그렇게 해서요, 기둥을 샥 돌면서 이자나미가 여신입니다. 알아, 스테키나 같아. 오, 멋있는 분? 이러니까 또 남신인 이자나기가 아, 아름다운 분, 아름다운 분 이렇게 말하면서요, 둘이 부족한 곳을 메꿔요. 그런데 아무것도 태어나지가 않는 거예요. 왜 안 되지? 우리 한번 뒤로 막아볼까? 그래서 <laughs> 뒤에서도 한번 해보는데요. 역시 아무것도 태어나지 않아요. 아, 왜 그러지? 다시 기둥을 타고 쫙 천상계로 올라갑니다. 천진님, 천진삼아, 천진삼아, 왜 우리 아무것도 나올 수가 없을까요? 천신이 얘기하죠. 내가 말이야 위에서 다 보고 있었는데, 야, 여자 신인 너 이자나미, 여자가 먼저 그렇게 꼬리치면 되겠니? 남자가 먼저 하자 그래야지. 아, 그런 거야? 그럼 남자가 먼저 하자 그래야지. 야, 너 왜 여자 주제에 나한테 먼저 그 말을 건 거야? 자, 이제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이래갖고 다시 기둥을 타고 샤라락 내려가서 다시 기둥을 돌면서 이번엔 이자나기가 먼저 말합니다. 아, 아름다운 분. 그러니까 이자나미가 아, 멋있는 분. 아, 그래갖고 드디어 일본 열도가 태어나게 되지요.
제일 먼저 태어난 거는요, 시코쿠래요. 시코쿠가 태어나고요. 또 나가사키 근처에 있는 이키노시마를 낳습니다. 그 다음에 큐슈를 낳고요. 가장 마지막에 혼슈를 낳습니다. 혼슈가요, 우리가 일본이라고 크게 알고 있는 뭐 오사카, 도쿄, 기타 등등 그 홋카이도 전까지의 토지가 혼슈라고 하는 곳이에요. 혼슈를 낳고요, 마지막으로. 그리고 이 땅을 만들어내는 행위를 쿠니우미라고 하는데, 쿠니는 나라라는 뜻이고 우미는 낳다라는 뜻이니까 나라를 낳는 행위를 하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신들을 낳습니다. 정말 그 부족한 것을 자주 막아줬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이제 바람의 신, <laughs> 물의 신, 무슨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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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즈노 카미, 수도 없이 많은 신들을 낳아요. 그러다가요, 가장 마지막에 불의 신을 낳습니다. 근데 불의 신을 낳다가요, 이 이자나미가 음부에 화상을 입고 죽어버려요. 난신인 이자나기는요, 이자나미가 죽은 걸 보고 너무 화가 나서 불의 신을 죽여버려요. 이 괘씸한 애기 이러고 죽여버리죠. 그리고 막 슬퍼요. 아, 그리운 이자나미 어떻게 한번 만날 수 있을까? 너무너무 외롭고 고독하고 슬펐던 이자나기는요, 그 저승의 이름이 요미노쿠니라고 하는데요. 그 저승으로 이자나미를 데리러 갑니다. 짠짠짠 가요. 그리고 어둠 속에서 이자나미, 이자나미, 네가 없는 세상은 뭐 앙꼬 없는 찐빵이고 뭐 없는 금붕어가 <laughs> 아니고 잉어빵인가요? 뭐 아무튼 그런 거야. 너가 너무 보고 싶어. 나랑 같이 가자. 이자나미가 얘기해요. 아, 나도 너를 따라가고 싶은데 내가 이미 저승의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그냥 따라갈 수가 없어. 천진사마한테 그 하늘에 계신 신께 허락을 받을게. 단 너는 내가 허락을 받고 올 때까지 나를 보면 안 돼. 그래, 알았어. 내가 기다릴게. 이자나미가 막 천신을 찾아가는데 이자나기는 너무나 이자나미가 보고 싶어서 불을 탁 켜버립니다. 그때 보인 모습은요, 다 썩어가는 몸을 구더기들이 파먹고 있는 썩어가는 이자나미였어요. 그걸 본 이자나기는 기겁을 해갖고 막 도망을 가요. 그러니까 이자나미는 자기의 그런 흉측한 몰골을 봤다고 해서 이자나기를 죽이려고 막 돌아갑니다. 아니, 좀 전까지만 해도 막 애틋해서 죽던 두 남녀가요, 서로 원수가 돼서 막 쫓아가는 거예요. 막 그 이자나미가요, 저승의 그 장군들을 데리고 막 공격을 합니다. 이자나기는 막 죽을 힘을 다하면서 도망을 가요. 아니, 안 되겠다. 군사들이 너무 쫓아오네. 그리고 산포도를 던져요. 근데 이 저승의 장군들이 먹는 게 이렇게 먹는 게 좀 궁했는지 산포도를 먹느냐고 잠시 쫓아가는 걸 멈추고 막 열심히 먹습니다. 막 어이씨, 어휴, 죽을 뻔했네. 이러고 이자나기가 막 도망을 가요. 그래도 이자나미는 막 쫓아가요. 포도를 다 먹은 그 저승의 군대들이 또 막 쫓아옵니다. 이번에는요, 죽순을 던져요. 또 죽순을 막 먹어요. 이자나미는 또 막 쫓아가요.
가장 마지막으로 던진 게 복숭아 나무를 던집니다. 지금도 그런 무릉도원이라고 하죠. 그 옛날에 중국에서요. 그런 아주 살기 좋은 곳을 이때부터 아마 복숭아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저승의 장군들은 복숭아를 먹느냐고요. 너무 맛있어서 더 이상 쫓아가지 않았고 이자나미만 쫓아가요. 드디어 막 도망간 이자나기가 저승과 현세의 세계의 바위를 딱 막아요. 그러니까 이자나미가 화가 나가지고 야, 네가 낳는 신들 내가 하루에 1000명씩 죽일 줄 알아? 그랬더니 이자나기가 어, 그래 너 1000명씩 죽여. 나는 1500명씩 낳을게. 뭐 이랬다고 하죠. 그래서 세상에는 항상 죽는 사람보다 태어나는 숫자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 죽은 숫자보다 태어난 숫자가 더 많으면요, 그 지역은 번성을 하죠. 그 덕분인가 일본은 지금까지 번성을 해왔습니다. 오늘은요, 코지키 이 일본의 창조 신화를 말씀드렸어요. 다음에는요, 본격적으로 일본 천황계가 시작되는 아마테라스 오오카미랑 스사노 신들을 시작해서 일본 천황계, 그리고 왜 신이었던 일본 천황이 인간으로 변했는지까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다음 2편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 1편, 코지키 1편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에 또 뵐게요.
쌤, 근데 그 진짜로 그 신화 거기 써 있는 거에 아, 거기 아니 거기에 진짜 나의 구멍이 <laughs>
써있는 그대로예요. 나에게 부족한 것이 있고 나에게 남는 것이 있어. 그걸 껴볼까? 이렇게 나온다니까.
진짜로 그게 그렇게 나와요? 그건 너무 웃긴데? 약간 진짜 그렇게 그 신화니까 돌려서 표현을 했나 보네.
그렇죠. 근데 되게 리얼하지.
아니 이거 실제로는 좀 더 리얼하게.
좀 더 리얼하죠. 더 자세히는 막 그 지팡이의 장식 모양까지 나와요.
아, 아니 근데 그 말이 너무 웃겼어. 나의 빈 곳과 너의 그 남는 <laughs> 부분을 맞춰보자라는 게 약간 그 돌려서 이제 은유적으로 말한 거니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근데 그렇게 써 있어.
근데 진짜 약간 성진국하는 <laughs> 약간 신화도 약간 그런 스럽네요.